네살 재민이는 마트에 가는 것을 좋아한다. 매일 외할머니와 마트에 간다. 오늘은 외할머니가 병원 가는 날이라 외할아버지와 마트에 간다. 재민이는 동물을 사랑한다. 마트에 오면 제일 먼저 햄스터와 강아지를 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착한 홈플러스는 고객 여러분께 쾌적한 쇼핑 착한 홈플러스를 찾아주신
재민이는 호기심이 많은 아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 만져보고 눌러보고 소리를 들어야 직성이 풀리나 보다.
수단을 미리 준비해 주시면 보다 신속한 계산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각종 포인트 카드의 혜택을 모두 받으실 수 있어요.
재민이는 자동차를 좋아한다. 자동차도 빨간 자동차를 더 좋아한다. 오늘도 자동차가 사고 싶은 모양이다.
아, 이렇게 누구 좋다 이건.
이 가을 세상 어디에도 없는 맛 맥심 모카골드.
오늘 산 자동차가 마음에 든 모양이다. 보고 또 본다.
이건
근데 홈플러스 카드는 있으세요? 핸드폰 번호 네가 알아?
94505333.
재민이는 엄마가 직장에 나가기 때문에 낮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와 논다. 외할아버지는 재민이를 무척 예뻐한다. 첫 손주이자 호기심과 재능이 많고 영특한 아이이기 때문이다. 할아버지는 재민이를 모델로 사진 찍기와 동영상 찍기를 좋아한다. 오늘도 카메라를 들고 재민이와 동영상을 찍고 있다. 할아버지는 재민이가 있어 행복하다.
집에 가서 이것부터 뜯어갖고 가고 뭐야? 자동차 그냥 먹고 아, 이거 맛있어. 그냥 이거를 그냥
재민이가 오늘은 좋아하는 자동차를 사서 기분이 참 좋은가 보다.
고양이 난 발. 으악! 고양이. 고양이. 집에 데려왔다. 이것부터 빨간 갖고 좋아. 나선에 나서 완전.
재민이는 말을 예쁘게 잘한다. 퇴근한 아빠에게 오늘 산 자동차를 자랑하며 오늘 놀았던 이야기를 다 한다.
빨간색 차도 있었네? 어,
가온이랑 똑같은 빨간색 큰 거 맛있었어.
어, 집 앞에?
막 바지도 가온이랑 똑같고.
어, 어제 봤어?
가온이 가봤는데 유효진이 빨간 차 같이 갔대. 유효진이었어 이때.
어, 그래, 이렇게?
응.
봐봐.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아빠 손이랑 재민이 마냥 틀리는 재민이랑 쫙 펼쳐 동그라미가 돼. 이거요 딱 이거요. 할아버지 장난감 놔줘서 고맙습니다. 아버지, 할아버지 사랑해요.
할아버지도 재민이 사랑해.
왜나.
끝.